이제 완료가 된다. 이 차 방정식에서 식도 없어. 이제 두 근의 합이 육입니다 라고 했어. 그럼 알파랑 베타를 플러스 하면은 육이 됩니다. 그런데 새로운 이 차 방정식, 이거는 뭐야? 아까 x 자리에 오 엑스 마이너스 칠 들어간 것처럼 예를 들면 이런 형식인 거야. 이 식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이다. 그럼 이 식은 뭐냐면 x 자리, 이 괄호 있지? x, x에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을 대입하세요 이 말이거든. 그럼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의 제곱 마이너스 x 자리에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을 대입하세요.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식이야. 그지? 완전히 새로운 식. 그럼 이 식의 근이 우리가 알파 베타라고 하면은 이 x가 알파 베타입니다. 그럼 여기서 보면 이제 형식은 똑같으니까 이 x가 아니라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이 알파고 얘가 베타면은 요 부분, 여기는 x, 여기 x 자리에 우리가 알파 베타 대입하면 식이 성립하잖아. 그것처럼 x가 알파가 아니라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이 알파면, 알파면 그럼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이 알파면 오 엑스는 알파 플러스 칠, x는 오분의 알파 플러스 칠. 이 x가 이 새로운 방정식의 근이다라는 거야. 근이다. 얘가 근인 거야. 얘가. 얘가 근. 자, 여기 보면은 여기다 알파 넣으면은 는 영 되지? 그러니까 여기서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이 알파면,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이 알파면 이 식이 성립하거든. 그럼 그렇게 알파가 되는 x를 찾으면 얘가 이제 새로운 방정식의 근입니다 라는 거야. 그럼 알파 베타가 근이면 x 자리에 알파를 넣었을 때 영이 되어야 되고 알파 자리에 베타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되어야 돼. 그리고 합이 육이라고 했으니까 더해서 육이다. 이게 성립하는데 여기서 새로운 이 차 방정식이 나왔어. 그럼 f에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을 대입을 하면은 영이 나오는데 이 x가 얘가 이 새로운 방정식의 두 근이야. 얘의 두 근, 얘가 두 근, 얘가 근인 거야. 그러니까 이거. 그때 근이 두 개 나오겠지, 그치? 두 개, 뭐 케이티라고 할까? 케이티.
그때 문제에서 뭐야? 두 근의 합을 구하세요. 그럼 k 플러스 t를 구하세요. 이 말이야. 그럼 k와 t를 구해야 k 플러스 t를 구할 거 아니야, 그치? 그래서 위, 앞에 식을 보니까 어, 괄호 안이 영, 알파면은 얘가 영이 나오네? 그럼 우리도 여기서 이 괄호 안을 어, 똑같이 알파로 만들면 f 알파는 영이 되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이 식이 누군지 필요 없고 오엑스 마이너스 칠이 알파가 되는 x를 찾으면 이것이 새로운 방정식의 근이다. 그러면 이 새로운 방정식의 근을 찾기 위해서 근을 찾아 넘겨서 알파 플러스 칠, x는 오분의 알파 플러스 칠 이렇게. 아, 얘가 근이구나. 그 다음에 하나 더. 베타 대입할 때도 영이 나오지? 그럼 f의 근은 베타야. 그럼 여기서 또 지금 괄호 안에 베타면은, 괄호가 베타면은 얘가 영 나오지. 그래서 이 괄호 안이 베타일 때도 한번 찾아보는 거지. 그러면 오엑스 마이너스 칠이 베타면 이게 근인 거잖아, 그치? 근. 그럼 오엑스는 베타 플러스 칠이 되고 x는 오분의 베타 플러스 칠도 근인 거야. 그래서 이 방정식의 근이 오분의 알파 플러스 칠과 오분의 베타 플러스 칠이다 라는 걸 찾을 수 있어. 이해가 됩니까? 이해돼요? 그때 이제 새로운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세요 했으니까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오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십사. 문제에서 합이 육이라고 나왔거든. 육. 그럼 오분의 이십 하니까 이제 사 이렇게 나와. 이랑 마이너스 이지? 그치? 근데 이 x 자리에 선생님이 다른 식을 넣어. 누구를 넣냐? 어, 이엑스 플러스 일 이런 걸 넣었다라고 하자. 그럼 이거의 두 근을 구하세요 할 때 우리 만약에 이런 문제를 보지 않았으면 어떻게 구하냐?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은 사 해가지고 이엑스 플러스 일은 풀마 이 이렇게 구해야지. 그지? 당연히 이렇게 구했겠지. 그러니까 이거랑 지금 같은 얘기인 거야. 이거랑 이거랑 지금 형식이 똑같지? 그치? 넘겨서 제곱근, 넘겨서 제곱근. 그런데 요 위치에 이번에 여기가 이제 근이니까 이걸 알파 베타라고 한 거고 얘가 새로운 근이야. 그치?
그럼 이거를 합을 구하세요 라는 거지. 어, 이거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f에 알파를 넣었을 때 영이 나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새로운 식이 나왔어. 그럼 도대체 여기는 누구를 넣어야 영이 나옵니까? 이걸 찾으세요지. 그럼 앞에 거를 가지고 이용을 할 때 괄호 안이 알파이면은 이렇게 되는 x를 찾으면 근인 거야, 그치? 그럼 이런 x는 이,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알파 이항시키고 나누면 이분의 알파 플러스 일. 이게 근이다 이 말이야. 그럼 베타일 때도 마찬가지니까 이분의 베타 플러스 일 근이고 두 근의 곱을 구하세요. 곱해가지고 요거 쓰면 된다, 그치? 그럼 한 근이 삼 마이너스 루트 이다. 그럼 다른 한 근은 누구야? 삼 플러스 루트 이 되겠지. 근의 공식하면은, 그죠? 그래서 이렇게 근을 알고 있을 때 계수를 구하세요 이거니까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해서 에이비를 찾으면 됩니다. 그럼 둘의 합은 누구야? 육. 그치? 육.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고, 둘을 곱하세요 하면은 구 빼기 이야, 그지? 삼, 삼은 구 빼기 이는 칠. 그래서 B가 칠이 된다. 그래서 켤레근이 나오면 항상 더하기 곱하기를 하니까, 자, 한 근이 일 플러스 이하이면 다른 한 근은?
일 마이너스.
일 마이너스 이하이. 이때에도 합과 곱을 구해서 에이비 구하면 된다. 그죠?